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누구를 만나느냐, 그 누구와 함께하느냐입니다. 어, 누구를 만나느냐, 또 누구와 함께하느냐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저는 이제 때마다 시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너무 좋은 사람들을 이렇게 많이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어, 제가 청년 때 이제 어, 교회에 등록을 하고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이제 그때는 제가 봉사를 해본 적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이제 적응도 이제 너무 낯설어서 이렇게 망설이고 있었는데 이제 민성이 형이라는 분이 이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를 끌어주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민성이 형이 이제 굉장히 저에게 기회도 많이 주고 또 저를 굉장히 많이 기다려 줬습니다. 그러니까 그 형을 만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함께 하면서 그 형에게 도전도 많이 받고 또 그 형이 본이 되어 줌으로 말미암아 또 제가 본받고자 했고, 그래서 그 형과 참 많은 어, 이야기를 하면서 또 많이 성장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이제 형이 훈련하라고 해서 또 제자 훈련도 하고 또 이제 새가족이 그때 굉장히 교회에 많이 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형이 새가족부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또 저보고 새가족부 가서 새가족들 앞에서 광고도 해보라고 하고, 그래서 기회를 굉장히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자반도 하고 또 형이 함께하면서 힘도 주고 또 중간중간에 힘들 때마다 할 수 있다라고 또 이렇게 형이 격려해주고 하면서 제가 힘을 얻어서 여러 훈련들을 잘 거쳐서 이제 제가 그 청년부 안에서 이렇게 회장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장을 하면서 또 공동체를 세워가면서 굉장히 제가 형을 만남으로 유익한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에게는 이제 바울이 있었기 때문에 디모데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사역하는 그러한 목회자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 예수님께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찾아와 주셨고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그 부끄러운 과거에서 이제는 벗어나 그 예수님을 선포하고 예수님을 전파하는 그러한 진정한 사도로 의미 있는 인생으로 그렇게 어, 쓰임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어떤 드라마를 봤는데 참 의미 있는 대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적어보았는데요. 이렇게, 대, 이렇게 하는 대사입니다. 살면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 파리 뒤를 쫓으면 화장실 주변이나 어슬렁거릴 거고 꿀벌 뒤를 쫓으면 꽃밭을 함께 거닐게 된다잖아. 그러니까 주인공인 장그래가 이제 아 그럼 저는 꽃밭을 걷고 있나 봅니다 라고 하면서 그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도 행복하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렇듯 누구와 함께 하느냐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오늘 본문에는 이제 여호사밧 왕이 등장을 합니다. 이 여호사밧 왕은 유다의 네 번째 왕이고 그리고 삼십오 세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은 이 백성들을 이렇게 신앙적으로 잘 이끈 그러한 선왕입니다. 그래서 종교 신앙 개혁을 하고 또 그의 근사들은 막강했으며 전쟁 때마다 하나님이 지켜보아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고 또 심지어는 어떤 적들도 쳐들어오지 못하는 그러한 여호사밧의 왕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를 하나로 표현하는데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고 그로 인해 여호사밧은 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형통한 삶을 이렇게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받은 축복을 오늘 본문은 이제 오 절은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받은 축복이 이제 두 가지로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세한 내용은 역대하 십칠 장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심이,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그 유다를 또 여호사밧의 그 왕국을 지켜보하여 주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나라가 더 강해지고 그래서 어떠한 적들도 쳐들어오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전쟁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통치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이 받은 두 번째 축복은 무엇이냐면 유다 무리가 이 여호사밧 왕에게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예물을 드렸다라는 것은 왕이 강압적으로 요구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갈취한 것이 아닙니다. 뭔가 세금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마음을 표현했다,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여호사밧 왕의 그 통치가 너무나도 감사한 것입니다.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그 영적으로 또 회복되어지고 여러 그 여호사밧의 통치 정책이 너무나도 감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그 마음을 표현할 길이 없어서 가지고 있는 예물을 가지고 여호사밧 왕에게 그렇게 드렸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서 그 마음의 표현을 물질로 표현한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이 받은 축복은 무엇이냐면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존경과 존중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이 사람들의 뭔가 존경과 사랑을 받으면서 여호사밧 왕은 통치기간 내내 그렇게 부귀와 영화를 누렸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받은 그러한 축복인 것이죠.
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또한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가정과 사업장, 직장에 이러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키시고 뿐만 아니라 사람들과도 그렇게 원활하게 교제하면서 그 안에서 사랑받고 또 그 안에서 자기 가치를 찾고 그렇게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이 하나님께서 이 여호사밧과 함께 해주신 이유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인데요. 같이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삼 절에 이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데 그 뒤에 뭐가 나오냐면 바로 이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사밧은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그런 축복된 인생이 됐을까요? 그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여호사밧이 이 다윗의 처음 길로 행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다윗의 처음 길은 무엇이냐면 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기 그 전, 그 시기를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처음 길은 무엇이냐면 다윗은 늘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늘 하나님을 거쳐서 자신의 인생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께 묻고 그래서 하나님을 거쳐서 자신의 일들을 시작하고 결정하고 진행했습니다. 다윗의 처음 길은 먼저 무엇이냐면 묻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시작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다윗이 잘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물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께 다윗은 그 전술을 묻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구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그렇게 전쟁에서 승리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묻고 주신 말씀대로 순종해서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죠. 그러면 저 같으면 그 전술을 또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물었으니, 어, 하나님 말씀하여 주셨으니 그대로 순종해서 승리했으면 그 그대로 또 가지고 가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승리한 전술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첫 번째는 올라가라고 하셨는데 다시 물으니 이제는 올라가지 마라. 전술이 바뀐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무슨 일만 있으면 하나님께 물어보고 결정했다라는 것이죠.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그리고 사무엘하 오 장 십구 절에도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제가 찾아보다 다 기록을 할 수 없어서 이 두 구절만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찾아보면 너무나도 많은 것이에요. 말씀을 찾으면 끝도 없을 정도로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다윗의 처음 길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어느 순간에도 그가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의 처음 길입니다. 다윗은 이 사울의 공격을 피해서 이제 블레셋으로 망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부하들, 그 어떤 친지들은, 친지 가족들은 그때 이 시글락에 있었습니다. 블레셋으로 망명을 하고 있을 때 그의 가족들, 뭐 부하의 가족들은 다 시글락에 있었는데, 이제 다윗이 블레셋 망명을 마치고 이제 그의 거처인 시글락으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돌아오게 됐는데 이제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모든 사람들을 다 잡아간 것입니다. 이러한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다윗은 그 즉시 그 당황한 마음이 있었지만 자기의 생각대로 그 다급한 마음대로 결정한 것이 아니라 그 즉시 모든 것을 다 멈추고 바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아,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그러니까 다윗은 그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다가온 그 위기 앞에 이 다급하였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가족과 친지들 모두 잡혀갔고 부하들도 지금 부하들의 그러한 가족들도 마찬가지로 다 잡혀갔습니다. 너무 무섭고 떨리고 막 예상되고 불안한 마음이 들어오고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모든 감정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 즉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라는 것은 그가 즉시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을 믿고 또 물으며 바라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자신의 구주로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묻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십육 장 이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누가 물을 수 있을까요? 신뢰하는 사람에게 묻죠. 그리고 인정하고 믿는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또 누구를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의지할까요? 그 믿을 만한 사람을 우리는 의지하고 바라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구주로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 또 그분을 우리가 인정할 때 우리는 그 구주 되심 안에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볼 수가 있고 또 하나님께 온전히 물으면서 그분의 지혜 속에서 그 위기들을 헤쳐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호사밧도 하나님을 늘 묻고 하나님께 늘 바라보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오 절에 보니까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연합하여서 이제 암몬에게 있는 길르앗 라못을 찾아오려고 할 때 이들이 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냥 자기끼리 모여서 전술을 짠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먼저 물어보소서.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도 먼저 하나님 앞에 물어보기를 힘쓰는 자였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여호사밧을 치려고 했을 때도 여호사밧은 먼저 기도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삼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그리고 백성들을 모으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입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성경 전체를 보더라도 딱 하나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딱 하나입니다. 나를 주인으로 그냥 인정하고 돌아오라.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시죠. 성경을 보면 그러므로의 법칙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늘 그 앞에 붙는 것이 뭐냐면 그러므로입니다. 그러므로. 근데 그러므로 그 앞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하면 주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앞에 우리에게 뭔가 고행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딱 하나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경외하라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구주로 인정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인정하는 그 하나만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해 주시면서 그렇게 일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것이 결국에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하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표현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갈망하는 것이죠. 이 함께한다라는 것은 한쪽만 함께하고 싶다라고 해서 함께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는 양쪽이 마음이 맞아야 합니다. 그 뜻이 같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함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도 하나님과 함께하시, 함께하고 싶은 그 표현을 인정으로 끊임없이 드렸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받으시고 하나님도 함께해 주십니다. 그러자 그 삶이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으로 가득해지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자리 잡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고 싶다라는 표현은 끝까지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인정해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은 딱 그 인정 하나 받으시고 우리의 삶의 구주로 임재하시고 통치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복으로 채우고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이 날마다 하나님 한 분만을 인정하고 나의 구주로 바라보시고 또 그 하나님께 묻는 복된 신앙생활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그 자체로 그것이 형통이 되어서 우리의 삶에 날마다 형통이 경험되어지는 놀라운 주님의 아름다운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큰 두 번째로 여호사밧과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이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니까 무엇을 어떻게 기록되어져 있냐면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않고 그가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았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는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그래서 계명을 구하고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행위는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를 했던 것이죠. 우상숭배는 이제 성경에서 정의하기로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집중하는 것이죠. 자기 위주로 그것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더 화려하게 꾸며주고 이 채워줄 무언가의 그 대상에 의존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의 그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에 보면 우상숭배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당신이 그것을 보며 마음 깊은 곳에서 이렇게 말한다면 그게 곧 우상이다. 저것만 있으면 내 삶이 의미 있어질 거야. 나도 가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내가 중요해지고 안정감이 들 거야. 이런 관계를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지만 가장 적합한 말은 이 숭배일 것이다. 우리가 우상 숭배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내가 숭배하는 대상이 나를 좀 더 윤택하게 해줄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우상 숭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상 숭배는 무엇이냐면 나를 꾸며내기 위한 것이죠. 자존감이 낮은 것입니다. 없는 것이죠.
우리는 이 하나님이 주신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그 정체성이 모호해지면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자신을 뭔가 꾸며주고 극대화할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싶은 그러한 다른 것으로 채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 충만하여지면, 하나님으로 우리가 채워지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그 가치를 발견하고 그 존귀함을 발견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그 안에 자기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정체성이 모호하기 때문에 그 가치를 발견하기 위해서 자꾸 다른 것들을 의존해서 그것으로부터 가치를 찾으려고, 그래서 그것으로 나를 어, 포장하고 또 나의 가치를 채워서 그 헛된 가치를 찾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는 결국 자신의 가치와 그 의미를 하나님 앞에서 찾지 못할 때 하는 행동이라는 것이죠. 그 의미를 찾기 위해서 의존하는 대상을 찾고 섬기는데, 숭배하는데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바알이라는 신에게 숭배하고 그 자신의 삶을 더 윤택하게 해줄 것을 갈망하고 그렇게 우상숭배를 하면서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이러한 것들을 다 거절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반응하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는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된 것이죠. 제가 예전에 어떤 목사님께서 이제 자신의 아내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신의 아내 그 사모님께서 어, 그 고삼 때 에이치오티 팬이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이제 장우혁 팬이었는데 그 장우혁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심인 것이죠. 장우혁이 중심이고, 그러니까 그 삶이 그 중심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삼인데도 공부를 안 하고 장우혁이 아프면 장우혁 그 집에 그 숙소에 에이치오티 숙소에 이제 그 약을 막 보내는 거예요. 콘서트가 있으면 막 줄을 서서 예매를 해가지고 막 가서 이제 콘서트를 보고 막 하는 거예요. 고삼인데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목사님이 깨달은 게 뭐냐면 장우혁이 이제 한마디를 한 거예요. 한마디를 해서 여러분 뭐 공부 열심히 하세요 하니까 공부를 이제 그때부터 막 열심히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 중심이라고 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중심 주변으로 삶이 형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말씀 그대로 따라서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결정했고, 그리고 하나님을 받아들인 그 자체, 그 존재 그 자체를 모시고 그렇게 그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내면에서 깨닫게 해주시고 주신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 구 절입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그러니까 얼마나 말씀 중심이었냐면 자신이 말씀으로 살고 그 말씀 중심이 있으니까, 하나님 중심이 있으니까 그 말씀을 가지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 유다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칩니다. 여호사밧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였고 그 중심이 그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왕궁에만, 왕은 왕궁에만 있어야 됩니다. 그 밖으로 나와서 백성들의 그 삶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굉장히 수고와 헌신이 따른 일이죠. 그러나 그는 너무나도 말씀이 충만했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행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많은 백성들을 가리키고 세우는 일에 또 그렇게 힘쓰며 살아갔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할 때 이 상대의 말을 듣고 또 뜻을 같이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뜻이 다르면 함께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삼 장 삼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그러니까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 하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뜻을 같이 합니다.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뜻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을 같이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함께함이 유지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축복을 받아 누리는 그러한 영광스러운 삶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 자체가 형통으로 자리 잡는 축복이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에 날마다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충만하여져서 다른 것으로 나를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을 모셔서 그래서 하나님 중심으로 그 삶이 형성되어지고 그래서 그 중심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또 성경으로 확인하고 그래서 그 말씀을 받은 자로서 그 하나님과 뜻을 함께 하면서 그렇게 하나 된 하나님과의 공동체로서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 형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다라는 그러한 표현을 우리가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우리가 날마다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 자신을 끊임없이 나의 왕좌에서 내려보내게 해야 됩니다. 성경은 그것을 겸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왕좌에 하나님을 모실 때 하나님은 그 삶을 통치해 주십니다. 다윗의 처음 길, 하나님께 정말 묻고 아무리 당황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당황을 하게 되면 어, 정말 조급해집니다. 어, 불안해지고 어, 두려워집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가 뭔가 그 즉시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게 다가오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나도 당황할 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옆에 그 좀 친하게 지내던 목사님이 계시는데 제가 좀 당황한 일을 이렇게 경험하게 되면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저에게 좀 가만히 좀 있어. 이 얘기를 늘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도 자기가 또 당황하게 되면 가만히 있지도 못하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할 때, 그런 또 이야기를 할 때 제가 또 얘기해 줍니다. 아, 목사님 좀 가만히 좀 계세요. 잠잠히 있으라는 것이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은 너무나도 우리를 날마다 당황하게 하죠. 당황하게 하고 조급하게 하고, 그래서 뭔가 그 즉시 내가 가만히 있는 것이 일이 해결되지 않은 것처럼 우리에게 또 다급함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뭔가 나서야 하고 이렇게 막 나서도록 또 뭔가 이 또 악한 세력들은 참소하면서 부추기고, 그래서 내가 나서 보지만 결국에는 내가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릴 때 어, 그 마지막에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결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내가 뭔가 좀 더 잘 그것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해보지만 어, 잘 되지 않는 경우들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더 일이 켜지는 경우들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즉시 하나님께 묻고 차분하게 다시 나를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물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그 맡겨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일해 주실 것이고, 그 하나님은 자신에게 맡겼기 때문에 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함께 소통하면서 그 말씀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해결하시고 풀어주시고 그렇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라볼 때 하나님은 그 또 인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전능하심을 우리의 삶에 내비쳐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자녀의 삶을 책임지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날마다 묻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심을 말미암아 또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우상이 아니라 다른 것이 아니라 헛되고 불법, 나를 속이고 이것이 진정한 어, 나를 가치 있게 만들어줄 것이라는 그런 속임수에 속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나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래서 말씀이 인도하는 그 빛을 비춰주는 그 자체만으로, 그 길만을 따라감으로 예배해 놓으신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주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물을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는 죄성으로 인해서 내가 주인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가운데, 이 시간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왕이 하나님 한 분만이 되어 주시옵시고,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을 구주로 인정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주인 삼아 하나님께 여쭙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럴 때마다 주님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말씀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면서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이 우리의 삶의 능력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그러한 형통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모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가득한, 그 어느 것도 틈타지 아니하는, 어느 것도 공격하지 아니하는 철저한 주님이 지키시는 귀한 곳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번영하고 번창케 하시며 주님의 형통만이 충만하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이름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곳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많은 사람들이 목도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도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존중받고 축복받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 주님께서 주시는 교제 속에 사랑받음으로 말미암아 내면이 건강해지고 그 내면이 평강을 누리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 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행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기를 그렇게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